포토라인 사진을 찍지 못했지만 서관 앞에서, 재판이 열리는 서관 앞에서 열렬한 우리 윤석열 지지자들이 구호를 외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구호를 외치고 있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우리 구호를 함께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석열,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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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윤석열. 들어가셨죠?
예.
포토라인 찍었고 잠깐 말씀을 하셨나요?
예.
사진만 찍었나요?
말씀 안 하셨어요.
사진만 한 장.
쭉 하셨어요.
그냥 쭉 가셨답니다. 김계리 변호사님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계리 변호사 화이팅! 예, 김계리 변호사 화이팅! 김계리 변호사님이 지금 법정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계리 변호사 화이팅!
계엄은 옳았다! 계엄은 합법이다!